안녕하세요. 여기는 이태원동에 있는 메이빌라입니다. 메이빌라의 밖에 보이는 이 이태원 번화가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9층이라서 앞에 보이는 게 하나도 없는 탁 트인 view가 일품인 매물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 중에 저기 이슬람 사원까지 보이시죠? 오늘은 날씨가 흐린데도 굉장히 지금 잘 보이는 편인 것 같아요. 요즘 장마라서 날이 좀 흐리긴 합니다. 이제 실내로 보면요, 넓은 실내가 보입니다. 지금 여기 거실부터 저기 칸막이 쳐진 주방, 그리고 다이닝 공간 할 수 있는 조명 시설이 있는 여기 이 부분이 기역자 형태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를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 주방 끝에 보시면 입구가 또 따로 있어서 바로 입출이 또 가능한 장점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화이트 톤으로 된 주방 가전들이 여기 또 다 빌트인 되어 있고요. 이 주방 가전을 여기 있는 주방과 쓸 수 있도록 동선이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 가스레인지는 5구짜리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는 다용도실, 세탁기랑 건조기 이런 것들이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여기에 싱크대라든지 이런 주방 수납할 공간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까지 이렇게 다 준비되어 있어서 주방 가전은 웬만한 것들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식탁이라든지 소파 이런 가구들만 바로 들어오시면 생활이 바로 가능한 상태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공간은 수납 공간이고요. 여기에 거실에서 급하게 필요하거나 아니면 가깝게 쓰시고 싶은 이런 물건들을 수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닫아 놓고요. 여기는 조명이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 액자라든지 갤러리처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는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공용 화장실이 넓게 지금 되어 있고 샤워부스까지 다 있어서 지금 게스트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거실에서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는 현관이고요. 현관의 리모델링이 다, 그러니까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어서 지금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계단이 있는데요. 이 계단을 올라와서 주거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직진으로 보이시는 여기를 가게 되면 여기는 마스터룸입니다. 마스터룸에서 보이는 이 바깥쪽에 view도 굉장히 좋죠. 이 이태원동 고급 빌라촌이기 때문에 다른 높은 건물들이 없고 멀리 이제 남산타워까지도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거실도 꽤 넓어서 여러 가지 가구라든지 침대라든지 이런 것들 넣기에도 좋고요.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 화장실 내부 모습인데요. 내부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여기에 샤워부스까지 이렇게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시 방 마스터룸의 크기를 보실 수 있고요. 흰색과 밝은 브라운 톤으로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서브룸이고요. 수납 공간이 꽤 많은 선반형 수납 공간이 많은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빌트인된 수납 공간까지 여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녀방이라든지 아니면 서재라든지 이렇게 따로 공간이 필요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짐이 많으시거나 옷이 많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원래 얼마 전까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였었는데 지금 리모델링을 다 끝내고 깔끔하게 다시 방의 모습으로 돌아와 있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수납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이 꽤 많은 편입니다. 이 집에서는. 그래서 방 3개, 욕실 2개이기 때문에 수납할 짐들이 많으셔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이렇게 지금 메이빌라의 모습 촬영해 봤고요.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